쿠팡으로 쇼핑만 하세요? 쿠팡에서는 소비자들이 돈을 벌 수 있도록 많은 혜택을 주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쿠팡 물류센터에서 상하차하는 것부터 배달 서비스, 쿠팡 파트너스 등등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쿠팡 파트너스는 많은 분들이 시도하고 계시는 반면 어렵다고 중도 포기하신 분도 많이 있을 거예요. 지인들이 물건 산다고 할 때마다 링크 날리기도 뭐하고 매번 포스팅하기도 이젠 힘에 부쳐 그만둘까 고민하는 분도 계실 거고, 이미 그만두신 분들, 그리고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미 레드오션인데 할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시작해 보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만듭니다. 링크 날리기 없이 힘든 영상 제작이나 포스팅, 블로그 공부, 유튜브 공부 안 했어도 쿠팡 파트너스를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가 막힌 서비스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찾아보니 있었어요. 저는 탑존 포인트를 만나고 매월 수익이 100만 원을 넘고 있습니다. 게다가 쿠팡에 로그인할 때마다 쌓이는 포인트로 포인트몰에서 쿠팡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을 10%나 싸게 살 수 있는 혜택도 누리고 있답니다. 지금까지 쿠팡에서 돈 쓰기만 하셨다면 탑존 포인트를 통해 쿠팡에서도 돈도 버시고 포인트몰의 혜택과 포인트로 누릴 수 있는 각종 강의, 전자책 구매 서비스를 함께 누려보세요. 완전 혜자스러운 서비스, 돈을 벌 때까지 각종 지원을 아끼지 않는 오픈 카톡방 서비스까지 탑존포인트 지금 시작해보세요. 아래 5000포인트도 받는 가입 링크로 당장 가입하시고 부업 지원 카톡방으로 입장해주세요.